쌀이 울타리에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옛날 조선시대였습니다. 충청도의 어느 관아에 어떤 처녀가 끌려와 암행어사에게 문초를 받고 있었습니다. 처녀는 듣거라. 주상전하께서 하사하신 선물을 훔쳤으니 너는 조정을 능멸하는 중죄를 지었다. 여봐라 사또, 저 처녀를 당장 하옥시키고 내일 한양의 포도청으로 압송해라. 예, 사또.
사또, 소인은 전하의 선물을 훔친 적이 없사옵니다. 억울하옵니다.
아리따운 처녀가 임금님의 선물을 훔쳐서 포도청으로 끌려가다니, 포도청으로 끌려가면 백이면 백 참형을 당해 죽을 수밖에 없는데 도대체 처녀는 왜 임금님의 선물을 훔쳤을까요? 그 사연은 어젯밤의 이야기로 돌아갑니다. 어젯밤 암행어사 박문수가 어느 고을을 가다가 사방이 어두워지자 이생원이라는 사람의 집에서 하룻밤 신세를 지게 되었습니다. 마침 이생원의 집은 이틀 후에 외동딸의 혼례가 있어 잔치 준비를 하느라 음식이 풍족해서 박문수는 잘 먹었지요. 박문수가 저녁을 먹고 심심해서 뒤채로 가는데 별당 쪽에서 어느 처녀의 슬픈 울음소리가 들려오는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박문수는 별당으로 가봤지요. 가보니 어떤 낭자가 마당에서 홀로 슬피 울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연을 물었더니 낭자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소녀의 이름은 이연지라고 합니다. 이 집의 외동딸인데 모레 혼례를 올리기로 하였습니다. 그런데 실은 소녀는 오래전부터 우리 고을에 사는 현수라는 도령과 서로 연모하여 왔습니다. 현수 도련님의 집은 몰락한 양반으로 가난한 살림이었지만 소녀는 현수 도련님의 인격과 사람됨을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소녀를 좋아하는 도련이 또 한 명 있었습니다. 그분은 옆 고을의 대갓집 배진사의 아들인데 이름은 신길이라고 합니다.
신길이는 과거에 연지가 사는 고을에 놀러와서 연지를 보고 한눈에 반해버렸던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연지는 신길이에게 눈길 하나 주지 않았지요.
그렇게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제가 혼인할 나이가 되자 아버님은 갑자기 신길 도령과 혼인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연지는 부모님께 말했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저는 진작부터 현수 도련님을 마음에 두었습니다. 그분이 아니면 혼인을 하지 않겠어요.
아니, 현수네 집은 가난해서 보잘것없는데 무엇을 보고 현수랑 혼인을 한다는 게냐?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배진사 댁으로 시집갈 준비나 해.
연진앙자는 박문수에게 모든 이야기를 하고 눈물을 훔쳤습니다.
그래서 너무 슬퍼 이렇게 울고 있었습니다.
허, 그런 사연이 있었구려.
사실 아버님께서 배진사 댁으로 소녀를 보내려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요? 그 이유가 뭐지요?
아버님은 오래전 배진사에게 큰 돈을 빌려서 장사를 했는데 그만 망해버렸어요. 그래서 빚을 지고 있었죠. 그래서 배진사의 아들 신길도령이 머리를 썼습니다.
아버지, 소희는 연진앙자를 정말 사랑합니다. 연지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빚이 있으니 연지를 우리 집 며느리로 보내면 그 조건으로 빚을 탕감해준다고 하면 어떻겠습니까? 연지라면 얼굴도 곱고 총명하니 며느리감으로 부족할 게 없지. 네가 연지를 그리 사랑한다고 하니 그래 해보겠다.
그렇게 해서 소녀는 어쩔 수 없이 신길도령과 혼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연지는 현수를 만나 눈물을 흘리며 이별의 정을 나누었습니다.
도련님, 소녀는 이제 다른 사람과 혼례를 올려야 해요. 부디 행복하게 사세요.
연진앙자, 이렇게 헤어지다니 너무 안타깝소. <laughs>
그렇게 현수 도련님을 포기하려고 했지만 막상 혼례 날이 오니 도저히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모레 신길 도령이 가마 타고 오기 전에 내일 밤 몰래 집을 나가 현수 도련님과 도망쳐 멀리 멀리 가서 몰래 함께 살려고 합니다.
허, 이런 가슴 아픈 사연이 있는지 몰랐소. 박문수는 사랑을 돈으로 사려는 신길도령의 행동이 괘씸했습니다. 그래서 연지를 도와주기로 했지요. 연지가 잠깐 뒷간으로 간 사이에 박문수는 품에서 붓을 꺼내 연진앙자의 방에 들어가 서랍 속에 붓을 슬쩍 넣어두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박문수는 관아로 가서 사또를 만나 마패를 보여주었지요. 사또는 영문을 몰라 겁을 먹고 덜덜 떨었습니다.
어사또, 소인이 무슨 잘못을 저질렀길래 어사출두를 하셨는지요? 자네는 잘못한 게 없네. 내 다른 용무가 있어서 어사출두를 했네. 그래요? 그 다른 용무가 무엇인지요?
그러자 박문수는 사또에게 이런저런 명령을 내렸고 사또는 자기를 벌주려는 게 아니어서 안도의 숨을 쉬며 박문수가 시킨 대로 했습니다. 그리고 사또의 명을 받은 포졸들이 연지의 집에 들이닥쳤습니다.
듣거라. 임금님께서 충청부사에게 귀한 붓을 선물로 하사해서 관원들에게 보냈는데 어젯밤 이 고을 주막에서 관원들이 잠을 자다가 그 붓을 도둑맞았다. 지금 포졸들이 온 고을을 뒤지고 있는 중이니 이 집도 수색하겠다.
그렇게 말한 보졸들은 집안을 뒤졌고 연지의 방도 뒤지다가 서랍에서 박문수가 넣어두었던 붓을 찾아냈습니다.
이방나으리 붓을 찾았습니다.
응, 임금님의 붓이 틀림없다. 저 처녀를 당장 묶어서 관아로 끌고 가자.
예. 예.
이방은 그 붓이 임금님의 붓이라고 하며 연지를 오랏줄로 묶어서 관아로 끌고 갔습니다. 이생원 부부는 아닌 밤중에 홍두깨라더니 딸이 중죄인이 되어서 끌려가자 난리가 나서 관아로 따라갔지요. 연지가 관아로 끌려와서 보니 대청마루에는 박문수가 의자에 앉아 부채로 얼굴을 가리고 신문을 시작했습니다. 이생원 부부도 멀리서 떨며 보고 있었지만은 박문수가 얼굴을 가리고 있었으니 어젯밤에 자기들 집에 와서 저녁을 먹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볼 수 없었지요.
처녀는 듣거라. 주상전하께서 하사하신 선물을 훔쳤으니 너는 조정을 능멸한 중죄를 지었다. 여와라 사또, 저 처녀를 당장 하옥시키고 내일 한양의 포도청으로 압송해라. 예, 사또.
사또, 소인은 전하의 선물을 훔친 적이 없사옵니다. 억울하옵니다. <laughs>
그래?
그러고 보니 한밤중에 처녀가 주막의 방으로 몰래 들어가서 관원의 물건을 훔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다. 혹시 너와 가까운 남정네가 있느냐? 그렇다면 그자가 훔쳐서 너에게 환심을 사려고 줬을 가능성이 매우 높구나. 처녀는 이실직고 아리어라. 너와 가까운 남정네가 누구냐?
예? 소인에게는 그런 남정네는 없사옵니다.
그러자 이방이 어사에게 아뢰었습니다. 어사또, 저 처녀는 사랑을 나누었던 현수라는 도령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일 혼례를 올릴 배신길이라는 도령이 있는데 혼인을 하기로 한 사이니까 그자도 가까운 사이일 것이 틀림없사옵니다. 그래? 여봐라 형방, 당장 포졸들을 데리고 두 도령을 체포해와라. 예. 그렇게 해서 두 도령은 묶여서 관아로 끌려왔습니다. 현수는 연지가 끌려온 것을 보고 깜짝 놀랐지요. 아니, 연지낭자, 낭자가 왜 여기 끌려와 있소?
도련님! <laughs>
박문수는 두 사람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두 도령은 듣거라. 내가 알아보니 너희 둘은 이 처녀와 가까운 사이였다. 그러니 너희 둘 중 하나가 임금님의 하사품을 훔쳐서 처녀 환심을 사려고 준 것이 틀림없다. 지금이라도 훔친 것을 실토하면 이 처녀를 석방하고 실토한 자에게 그 죄를 묻겠다. 그렇지 않고 너희들이 끝까지 발뺌을 한다면 어쩔 수 없다. 너희들은 풀어주겠지만 이 처녀는 포도청으로 끌려가 참형을 당할 것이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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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지야.
아이고, 연지야. 박문수의 말을 들은 신길이는 덜덜 떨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고, 어사또. 소인은 붓보다 더 비싸고 귀한 금은보화를 혼례품으로 준비할 정도로 저희 집은 부자이옵니다. 그런 소인이 와 붓을 훔쳤겠습니까? 소인은 절대 훔치지 않았습니다. 살려주십시오. <laughs> 배신길은 그렇게 발뺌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사또, 소인이 연지낭자의 마음을 사로잡으려고 훔쳤습니다. 소인을 버려주고 연지낭자를 풀어주십시오. 뭐? 그게 진짜냐? 사실이면 너는 한양으로 끌고 가 목숨을 잃는다. 그래도 중호냐? 사실이옵니다, 어사또. 소인을 버려주고 연지낭자를 풀어주십시오. 연지는 현수가 목숨을 바쳐가며 자기를 구해주려는 그 마음에 그만 눈물이 쏟아지고 말았습니다.
도련님!
연지낭자, 나는 이제 죽지만 낭자를 위한 선택이니 후회하지 않소. 부디 행복하게 사시오. 두 도령의 진술을 들은 어사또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모두들 듣거라. 지금까지 모든 것은 내가 꾸민 일이었다. 예?
예?
그리고 박문수는 얼굴을 가렸던 부채를 내렸습니다. 그러자 박문수의 얼굴을 본 연지와 부모님은 깜짝 놀랐습니다.
어? 선비님은 어젯밤 저와 대화를 나누었던 분?
에? 어젯밤 우리 집에서 묵었던 분이 어사또였어? 어젯밤에 나는 연지의 방 앞을 거닐다가 연지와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리고 진실한 사랑이 무엇인지 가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연지의 방에 있던 서랍에 몰래 붓을 넣고 관아로 와서 사또에게 모든 것을 시켰던 것이다. 연지와 부모님 그리고 두 도령은 그 말을 듣고 깜짝 놀랐지요. 그러자 박문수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생원 부부는 들으시오. 사윗감으로 목숨을 바쳐가며 딸을 살리려던 사람이 좋소? 아니면 자기만 살겠다고 배필감의 죽음을 모른 척하는 그런 사람이 좋소? 아이고, 어사또 당연히 현수가 사윗감이지요. 그러자 현수와 연지는 너무 기뻐했습니다.
도련님!
연지낭자. <laughs> 그리고 배신길은 황당함과 부끄러움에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이럴 수가. 그렇게 해서 이생원은 현수와 연지를 혼인하게 하였고 두 사람은 서로 원하고 사랑하던 사람과 부부가 되었으니 참으로 기뻤지요. 그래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요즘 신혼부부들의 이혼율이 참 많다고 합니다. 물론 경제가 어려워 전세방 한 칸 마련하기 어려운 세상이니 아무리 신혼이라고 해도 다투다가 끝내 헤어지는 일도 있겠지요. 하지만 과거에는 반지하방에서 신혼살림을 시작했어도 조금씩 살림을 늘려나가는 재미로 알콩달콩 헤어지지 않고 오래오래 살았고 지금은 다들 나이가 들어 노인들이 되었습니다. 사랑이란 가진 조건이 아니라 서로를 위하고 아껴주는 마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 아닌가 합니다. 이번 이야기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다음에 영상이 새로 만들어졌을 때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